하버드 대학교의 한 세미나장에서 중국 학생이 한국에 대해 망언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그 순간 한국 학생의 논리적인 반박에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게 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과연 그 순간 세미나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은 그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 동아시아학과에 재학 중인 앨리슨 로버트슨입니다. 어릴 때부터 역사와 문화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져왔고, 특히 한국과 동아시아의 문화와 역사를 공부하는 것이 제 꿈이었습니다. 저의 학문적 여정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었죠. 중학교 때 학교에서 배웠던 한국 역사 수업을 계기로 저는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한국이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 알고 싶어졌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는 한국 역사와 관련된 여러 자료를 찾아 읽기 시작했고, 특히 한국의 고구려, 백제, 신라 같은 고대 왕국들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런 열정은 고등학교 역사 논문대회에서 세계 대공황이 동아시아에 미친 영향을 주제로 대상을 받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논문을 준비하면서 한국이 동아시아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더욱 확신하게 되었죠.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을 때 저는 동아시아학과의 전공을 정하게 되었고, 본격적으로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학기 동안 저는 여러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특히 한국의 고대 역사에 대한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고구려와 신라의 발전 과정, 그리고 그들이 중국과 일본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독자적인 문화를 발전시켰는지를 배우면서 한국의 고대 역사가 얼마나 흥미롭고 중요했는지를 실감하게 되었죠. 그런데 제가 가장 큰 영향을 받았던 것은 룸메이트 에밀리와의 만남이었습니다. 에밀리는 한국어를 배우고 있었고 한국 문화에 깊이 빠져있던 친구였어요. 어느 날 밤 에밀리가 저를 한국 드라마 마라톤에 초대했을 때 저는 처음에는 한국 드라마에 대해 잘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망설였지만 결국 함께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우리는 미스터 션샤인이라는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미스터 션샤인은 한국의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로 주인공 유진 초이가 미국에서 돌아와 조국의 운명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한국의 독립운동과 일제강점기의 아픔을 담고 있었고, 그 중에서도 유진 초이와 같은 이들의 희생과 애국심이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저는 한국 역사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졌고 한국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 후로 저는 한국에 대한 책을 더 많이 읽고 다큐멘터리를 찾아보며 한국 역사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저는 고구려, 백제, 신라 같은 삼국시대에 대한 자료를 깊이 파고들었고 고구려의 영웅 을지문덕 장군의 이야기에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 고구려가 중국과의 수많은 전쟁에서 어떻게 독립적인 국가로서의 자존심을 지켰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에밀리는 저에게 하버드 동아시아 연구소에서 주최하는 동아시아 역사와 문화에 대한 세미나에 함께 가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세미나는 동아시아 국가들 간의 역사적 관계와 문화, 교류에 대해 전문가들과 학생들이 함께 토론하는 자리였죠. 그 주제는 제가 최근에 깊이 공부하고 있었던 한국과 중국, 일본의 역사적 관계와 맞닿아 있었기 때문에 저는 에밀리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세미나 당일 저는 에밀리와 함께 연구소로 향했습니다. 세미나장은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고 한국, 중국, 일본에서 온 유학생들도 보였습니다. 특히 세미나의 주제는 고대 동아시아 국가 간의 역사적 관계와 문화적 영향이었기 때문에 매우 흥미로웠죠. 이 주제는 제가 그동안 고대 한국의 삼국시대를 공부하면서 가지고 있던 의문들을 풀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세미나는 각국 학생들이 자국의 입장을 대변하며 발언하는 형식으로 진행되었고 특히 중국과 한국 학생들 사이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한 학생이 먼저 발언할 차례가 되었을 때 그는 매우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5,000년 동안 동아시아의 중심 국가였습니다. 주변국들은 모두 중국의 조공을 바치며 살아갔고 특히 고구려와 같은 작은 나라는 독자적인 문화를 발전시키기보다 중국의 영향을 받아 성장한 나라일 뿐입니다. 그의 발언은 분명 도발적이었습니다. 그는 고구려가 중국의 영향력 아래 있었고 독립적인 문화나 역사적 중요성을 부여할 수 없는 국가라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그가 한국의 역사를 왜곡하고 있다는 생각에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중국이 역사적으로 강대국으로서 주변국에 영향을 미친 것은 사실이지만 고구려와 같은 나라는 중국과는 다른 독립적인 국가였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말이 무척 불쾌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제 옆에 있던 한 한국 학생이 손을 들고 발언권을 요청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민호였고 매우 차분하면서도 확신에 찬 목소리로 반박을 시작했습니다.
고구려는 결코 중국의 속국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당나라와 수많은 전쟁을 치르며 자주적으로 독립적인 국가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특히 을지문덕 장군이 이끄는 살수대첩은 고구려가 중국의 대군을 물리치고 승리한 대표적인 전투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 차 있었고 세미나장은 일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이민호는 을지문덕 장군이 어떻게 수나라의 대군을 상대로 기적적인 승리를 거두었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고구려가 독립적인 국가로서 동아시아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는지를 논리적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는 또한 고구려의 문화와 영토 확장에 대해 설명하며 광개토대왕이 고구려의 영토를 만주와 한반도 북부까지 확장한 업적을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민호의 설명은 매우 논리적이었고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것이었기 때문에 중국 학생은 더 이상 반박할 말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중국 학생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 한국의 문화는 대부분 중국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냐. 그는 한복과 한국의 전통 음식 그리고 현대 한국 문화의 여러 요소들이 모두 중국에서 기원했다고 주장하며 한국이 독립적인 문화를 발전시킨 것이 아니라 중국의 영향을 받아온 나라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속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한복은 한국의 전통 의상으로 비록 중국의 영향을 받을 수는 있었지만 그 자체로 독립적인 발전 과정을 거쳐온 한국만의 독특한 문화였습니다. 또한 한국의 음식 문화, 특히 김치나 비빔밥 같은 음식들은 한국의 기후와 농업 조건에 맞추어 발전해온 고유한 음식 문화였습니다. 이를 단순히 중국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때 이민호가 다시 차분하게 반박을 시작했습니다. 한복은 중국의 한푸와 비슷한 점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 기원과 발전 과정에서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한복은 한국의 전통적인 미의식과 의복 문화가 반영된 독창적인 옷입니다. 특히 한복의 곡선과 색채 배합은 한국인들의 고유한 미적 감각을 반영하고 있으며 이는 중국의 한푸와 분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이민호의 말에 중국 학생은 약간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여전히 고집스러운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한국의 음식들은 대부분 중국에서 유래된 것 아닌가요? 예를 들어 김치나 비빔밥도 중국의 발효 음식 문화에서 영향을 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민호는 침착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김치와 같은 발효 음식은 한국의 독특한 자연 환경과 재료를 바탕으로 발전해온 음식입니다. 물론 발효라는 개념은 중국을 포함한 다른 국가들에서도 존재하지만 한국의 김치는 그 맛과 방법에서 완전히 독자적인 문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빔밥은 여러 가지 재료를 혼합하여 건강과 영양을 고려한 한 그릇 음식으로 한국의 식문화에서 탄생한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이를 중국에서 유래했다고 주장하는 것은 한국 문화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오해입니다. 세미나장 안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이민호의 발언은 설득력이 있었고 중국 학생은 더 이상 말문이 막힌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 번 더 고개를 들고 말했다. 그렇다면 현대 한국의 기술과 경제 성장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중국이 경제적으로 한국보다 훨씬 강대하고 한국의 많은 기술도 중국에서 영감을 받지 않았습니까? 이때 이민호는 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경제 성장은 중국과 별개로 이루어진 것이며 오히려 한국은 독창적인 기술력과 혁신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삼성은 현재 스마트폰 시장에서 가장 혁신적인 폴더블 기술을 선보이고 있으며 이는 중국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이 따라잡기 힘든 수준의 기술적 진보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중국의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라 독립적으로 발전해온 나라입니다. 이민호의 말이 끝나자마자 세미나장은 일순간 고요해졌습니다. 중국 학생은 더 이상 반박할 말을 찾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세미나장 뒤쪽에서 한 교수님이 일어나셨습니다. 그 교수님은 하버드 동아시아 연구소 소장인 마이클 퍼셀 박사님이셨습니다. 퍼셀 박사님은 차분하게 세미나장을 둘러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토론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바라볼 때 다양한 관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중국과 한국은 오랜 역사를 공유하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각 나라는 독자적인 문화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고구려는 중국의 압력 속에서도 자주성을 지키며 독립적인 국가로서 존재했으며 현대의 대한민국은 문화와 기술, 경제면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퍼셀 박사님의 말씀이 끝나자 세미나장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그의 권위 있는 평가에 모두들 수긍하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한국이 단순한 작은 나라가 아니라 오랜 역사 속에서 강대국으로서 존재해왔다는 사실과 현재도 세계적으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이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세미나가 끝난 후 저는 이민호에게 다가가 인사를 건넸습니다.
정말 멋진 반박이었어요. 당신의 말 덕분에 한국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어졌어요. 이민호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의 역사와 문화는 정말 매력적입니다. 앞으로도 한국에 대해 더 많이 공부해 보세요. 분명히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겁니다. 이 세미나를 통해 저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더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고구려와 같은 고대 국가들이 어떻게 중국과 맞서 싸우며 독립적인 문화를 발전시켰는지, 그리고 현대의 한국이 어떻게 기술과 문화를 통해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지를 알게 된 것이 정말 큰 깨달음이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한국어를 더 깊이 공부하고 한국 문화를 체험해보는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한국을 직접 방문하여 그 땅에서 역사를 느끼고 싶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국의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이어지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역사적 맥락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